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귀도퇴마사 와이번송 같이 불러볼까요? 원인 불명의 산불과 괴생명체 나타났어요. 신비하리 친구들 소방관의 증언 들었죠. 갑자기 나타난 와이번 고스트볼 쓰려 했지만 불의 귀도 함정에 꼼짝없이 잡혀버렸죠.
어디 간 거지? 설마 벌써?
예, 애들이 위험해. 어서 같이 출발하자.
강민과 신비 귀도염에게 맞섰지만 패배했죠. 하리의 외침으로 세 번째 봉인 풀었죠. 파란 웬디 세운기 와이번 물리쳤고 귀도염이 폭주한 순간 철의 귀도 나타났죠.
그대는 관문을 통과했소.
도대체 이게 다 무슨 상황이야?
모르겠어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